T1입니다.
네, T1입니다. 말해 뭐 하겠습니까? 언제나 등장할 때마다 항상 많은 기대를 하게 되고 강조하신 대로 EWC에 대해서 또 좋은 기억도 있거든요.
음.
좋은
노틸러스까지 선.
까지 나와 있긴 하지만 코르키가 Gatling gun을 키면서 맞대일 싸움하게 되면은
어? 점멸 점멸 같이 썼는데요.
킬박.
오
그래서
미르 왼쪽
뜨거워요!
다음 기다렸다가
한 방, 한 방, 한
한 발!
아,
방.
야!
어, 근데 아예 위치 화, 파악됐죠.
이러면 또 알바로 지금 서로 그리고 위아래 약간 아,
근데 도란은 괜찮나요?
근데 이퀄라이저
예, 약간 타겟팅이
네.
예.
서로 위아래 보는 과정에서 조금 사고가 나는 것 같고 어,
근데 추가적인 싸움에서 지금 체력이
일단 만개 한 명.
어
많이 빠져있기 때문에
어우, 탄력까지 추가로
그래도 예, 순간 연계 대박이었고요.
예.
원 플러스 원이에요.
그리고
그리고 이거 여유 조금 더 있잖아요?
미르윈,
기다렸다가
투창!
미르윈, 미르윈 까지 창.
에, 창 그래도 아,
아! 아우! 뭐 투정글 수준으로 <laughs>
어,
어 이런 거?
예.
거대 유성 조조편, 조조편
아, 한번 낚아채긴 했는데 판테온이 워낙 세서
체력 긁으면서 오너!
오너가 잡았습니다.
와
와!
잡았어요, 오너.
솔로 킬. 보고 그 한타에서의 뽀삐의 변수를 좀 의식해야겠죠 그럼. 어 그리고
전령 풀었어요.
그래서 도란이 점멸이 없으니까 일단
일단 도란 쪽 에, 어 그래서 그래도 한
근데 이퀄 도란 혼자 거대 유성 떨어지고요.
근데 오래 버텼는데요?
판테온 판테온이 가운데로 와서 용맹하게 일단 길을 뚫어주고 있거든요.
예. 그리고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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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너가
더 따라가요? 더 따라가요?
한 번 더 조조편 마나 없어요.
오너가 아니 이게
오너가 아 지갑 변동.
오너! 네. 그리고 이거 오랫동안 밀려나가게 되면 미드타워 체력 더 깎입니다.
맞습니다.
아 바로 아하.
음.
심지어 코르키도 찾아다니고 있어요.
야, 뭐
너 걸렸다!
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어디서 연기를 해?
일로와 수파유시.
예, 내가 찐이야.
찾았다 안돼
에.
예.
야.
구마유시
그쵸.
예, 근데 못 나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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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때리고 있나? 안 때리고 있나?
어.
이거,
어떻게 되나?
근데 아 무서워요.
이거, 어, 어,
무서워요.
아, 다,
에라이,
이게 기본적으로.
아하.
에라이.
그러면서 만개.
만개
아, 근데 이러면서
이거 떨어지면서
거대 유성
그래서 안으로 떨어졌고요. 판테온이 일단.
이러면 약간 좀 싸먹히는 느낌 아니에요?
그쵸.
와, 이퀄까지. 와, 환상적이네요.
그리고 모비스타 코이도 이거 이퀄라이저 무서워서 좁은 길에서 못 내려왔어요.
아니 이게
그리고 위쪽 조조편도 체력을 먹습니다. 정조준!
정조주!
엠코이가 할 수 있는 건 뭉쳐서 나가봤던 건데 막상 대놓고 걸기도 어렵고 그럼에도 엠코이 입장에서 어, 아, 아, 아,
어, 바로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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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알바로야.
이거 또 삼 대 오인데요.
나오고
그리고 판테온은 뭐 합류된다라는 마인드.
연계라도 근데 도란이 한번 쏴고 그 다음에 우와
뒤를 잡았고 앞비전 만개!
연만개!
쫓아가서
세 명!
이퀄라이저까지!
자, 수파도 체력이 얼마 없고요. 탈리아도 갔습니다.
아 근데 이 판 케리아 폼이 미쳤는데요.
예.
네.
아, 엘리아도 가는 거 아니에요? 엘리아도 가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와.
갔네요.
와.
T1.
그래서 진짜 무섭습니다. 이게 T1식 한타가 나온 게 모두가 메이킹이 약간 능, 어, 일가견이 있다 보니까 어디서 터져도 이상하지가 않아요 지금.
또, 또 숨바꼭질?
아.
수파?
아 그래서 이 정말 예.
아 진짜 열받는데 할 건 없고.
으아.
윈이 궁 쓰면서 어떻게든 지연을 시켜보려고는 할 텐데 어 들어가면서 예.
오, 워, 워. 황제의 진영 토스
예.
그리고 떨어지고 이미
잡았어요. 미르윈 남았습니다.
예.
포위됐습니다.
아.
에이스!
T 원입니다.
아우 예. 쭉쭉 강하게. 아 뭐 언제 와 빨리.
예.
미니언들 언제 와?
미니언들 없어요.
예.
미니언들 없어요.
<laughs> 그죠?
그래서 이제 옵니다.
친구들.
예.
자, 이제 거의 끝나기 직전이죠?
어, 그래서 엄청 화끈했습니다. 이게 경기 시간은 짧았는데 분당 일 킬 만들었어요.
네. 아, 또 완벽한 경기가 나왔네요. 아직 안 끝났어요. 노래 나오면 안 돼, 아직.
<laughs>
네.
넥서스 아직 안 깨졌다고요.
그래서 이제
그래서 넥서스
여기서 넥서스, 여기서 경기 끝.
체제!
취재.
첫
그런 부분에서 어쨌든 성공권을 잘 이...
그쪽 한번 좀 눈치 싸움 하는 것 같죠?
그리고 이거 조조편도 지금 점멸이 없어요.
그래서 라인 지워지고
벽공 타워 맞았고
그리고
와 기가 막힙니다.
잡았죠. 퍼블을 만들어냅니다.
야, 진짜 이거는 그쵸.
페이커 오너. 예.
그걸 오너가 알고 아래쪽에 어
어,
이거 들어왔는데요.
같이 아 근데 연계가 근데 돼서 어, 그래도 최대한 최대한
오, 이거를 또 어, 또 다시 타워 한 번 더 킬.
오, 타워로 타워로 견인을 해가지고요.
와 이게 진짜 <laughs> 어 미루인이
와, 진짜 이거 면이었지만,
미르인
어
오, 유성 유성 유성.
어, 잡았어요.
와 진짜
잡았어요.
네.
진짜 딱 스트라이크가
이런 부분에서 바루스의 부패 사슬이 들어갈 수 있다면은,
어
케리아는 일단 대격변 쌍권총난사.
예.
단단하긴 한데 예
예.
근데 일단 이걸 온몸으로
단단하긴
다
버텼고,
하거든요.
받았어요.
와 그래서 진짜 저거야말로 배심이죠.
이야, <laughs> 이거 와, 그렇죠.
저게 배심이에요, 배심.
<laughs> 예.
챙기려는 심상 같은데 T1이 여기서 좀 드리블 하다 보면
방해공작.
예.
친구들 오긴 오거든요.
금방
방해공작.
그래서 도란이 먼저 드리블 하는 거예요.
오거든요. 예.
네.
들어가서.
아예 상대가 먹고 빠지지 못하게끔 뒤를 막고자 했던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어, 예, 근데 한 방에만 안 터지면 더
네.
예.
좋았는데 뭐 어쩔 수 없고 일단
드래곤!
드래곤 일단은 자르반이
그리고 빅토르가 점멸 없는 상태라서 잘 이제 나오면서 다시 합쳐야 돼요.
오고, 어?
엘리오야가 도망갈 수 있나요?
어, 마무리, 마무리.
맞습니다. 일단 잭스를
예,
마무리됐고
잡는 부분에서 스킬을 좀 써놨기 때문에
잡을 거 잡고
아래쪽
뒷심이 살짝은 떨어져
어,
쌍권총난사.
있거든요.
그래도 결국 다 정리하면 돼요.
네.
예. 알바로까지 구마유시가 잡아냅니다.
네.
T one 와요.
네.
그리고 어, 점멸 없는 빅토르가 일단 조심만 하면 포지션상으로는
와요.
그렇죠. 어, 그리고 예.
예, 그래도 다시 나오고 어, 그리고 먼저 끌고 먼저
꿰뚫기 둘. 한 방에
이거
광역으로 좀 때리며 먼저 광역으로 와,
벽공 맞았고 엘리오야 터졌어요. 야, 라칸까지 잡아냅니다.
야, 그리고 잭스가 미포 위주. 근데 이게 진짜 시작부터 오너가 개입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킬 관여율이 지금 백 퍼센트입니다.
어, 이것도 네, 이게
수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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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파.
예.
도란이 케이디에이가 좀 안 좋아 보여도 성장이 안 된 게 아니에요.
맞아요.
세요 지금.
내각타워도 깨트렸고 뒤쪽에서 오너가
그래서 계속 갑니다.
그리고 씨씨
와,
난입하고 미르인까지 잡습니다.
연기하면서 와.
템포가 쭉쭉 올라가고 하고치 value도 높고.
그쵸.
근데 이번 조합 자체가 엠코이가 근본적으로 value가 너무 낮아서 네, 그러니까 끊임없이 무조건 메이킹을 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압박이에요.
어, 근데 구마유시 한번 노려보는데 일단 점멸로 빠져나갔습니다. 구마유시. 예.
네.
메이킹 못하면 집니다.
그렇죠.
근데 처음부터 이미 구도가 많이 망가진 상태로 시작을 해서 어떤 식으로든 단추를 꿰어잡고 싶어도 해결이 잘 안 돼요.
총공세를 써봤습니다만
네.
아.
미르인은 점멸을 쓸 수밖에 없었고요.
예.
그래도 그래도 그냥
어떻게든 한번
예, 교환.
네, 일단 탐켄치가 먹었고
쌍권총
그리고 포탑에 끼고 싸우고 있는데
수파 잡혔고요.
그리고 이거 예, 뚫고 들어갔고요.
이게 포탑에 끼고 싸우는 교전에서는 네.
이걸 또 드리블 한 번 더.
이게 반격 한번 더 돌리면서 와!
와.
이야, 엘류야 일단 빠져나갔습니다.
이게 그래서 들어왔다 나왔다 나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나왔다 이거 계속 반복해서 다섯 명 체력이 고르게 빠진 거,
하지만 비누인이 잡힙니다. 예.
맞습니다.
이런 게 진짜 멋지게 싸운 거고 이대로 끝까, 끝까지 갑니다 일단.
예.
자, 쌍둥이 타워 노려요. 쌍둥이 타워 노립니다.
예.
심지어 이게 철거까지 뭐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집게발!
어, 근데 그래서 먹으세요!
그래서 중력장 위에 배달했죠?
드세요!
또 깔아놨어요.
드세요!
또 대령했습니다.
와.
오너.
와.
이러면 끝났죠.
자, 새벽 배송 기가 막혔고요 그냥.
예.
예.
그러네요.
아, 확실했습니다. T1. 결국 경기를 이렇게 끝낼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경기 끝! 제제!
제제!
코이의 킬을 향해서 갑니다.
아, 오너 선수 뭔가 재밌죠?
부수러 갑니다.
진짜 그 손의 감각이 궁금하긴 하네요.
음.
예. 으아.
진짜 빠직! 잠시 후 빠직! 언제 빠직?
가.
어? 아! 빠직!
와!